둘째 날 그리고 셋째 날, 기쁨을 가로막는 장애물. 우리는 걸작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달라이라마가 말을 꺼냈다. 모든 사람들은 육체적인 고통이 나쁘다고 생각하고 이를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병을 치료하려고 할 뿐만 아니라 예방하고 또 면역력을 높이려고 하지요. 정신적인 고통도 그와 마찬가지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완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요. 그 방법이 바로 정신의 면역력을 높이는 겁니다. 우리는 둘째 날부터 기쁨을 막는 장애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대화 주제는 괴로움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기쁨을 발견할 것인가였다. 우리가 겪는 고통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만 해도 꼬박 이틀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았다. 달라이라마가 전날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많은 불행은 자신의 마음에서 온다. 즉, 삶에서 벌어지는 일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달린 것이다. 달라이라마가 설명했다. 정신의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은 파괴적인 감정을 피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발전시키는 법을 익히는 겁니다. 먼저 우리는 정신을 이해해야 해요. 정신에는 정말 많은 상태들이 있는데 우리가 매일 겪는 다양한 생각과 감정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생각이나 감정들 가운데 일부는 매우 해롭고 독합니다. 반면 어떤 것들은 건강하고 우리를 치유해주는 것이지요. 전자는 우리를 괴롭히고 정신적인 고통을 주지만 후자는 진정한 기쁨을 줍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게 되면 정신을 관리하고 예방책을 사용하기 훨씬 쉬워질 겁니다. 이것이 정신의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이죠. 그리고 면역체계가 건강하고 체질이 튼튼하면 위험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듯이 정신의 면역력도 마찬가지로 정신의 체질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 덜 민감해지도록 도와주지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건강하다면 바이러스가 침투한다 해도 아프지 않아요. 반면 전반적으로 건강이 좋지 않다면 사소한 바이러스도 큰 위험이 될 수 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정신이 건강하다면 기쁨을 가로막는 방해 요소가 있을 때 괴롭더라도 쉽게 회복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정신건강이 좋지 않다면 작은 문제에도 큰 고통을 느끼게 돼요. 그러면 두려움과 걱정, 슬픔과 절망, 분노와 화가 생기겠죠. 달라이라마는 잠시 숨을 돌린 후 이야기를 계속 이어갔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걱정을 날려버리고 즉시 그 평화를 가져다주는 약을 먹기 바랄 거예요. 그러나 그건 불가능해요. 오랜 시간에 걸쳐 정신을 단련하고 정신의 면역력을 길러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괴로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최고의 방법을 제게 묻습니다. 강조하건대 그건 불가능해요. 빠른 방법이나 최고의 방법은 있을 수 있겠지만 둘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괴로움에 대한 최고 해결책은 정신의 면역력이지만 이를 개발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죠. 언젠가 저는 미국 정부의 전 부통령 앨 고어와 얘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는 자신에게 문제가 많으며 엄청나게 걱정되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했죠. 나는 우리가 이성과 감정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얘기했어요. 이성적인 차원에서는 이것을 해결해야 하는 심각한 문제라는 걸 받아들여요. 하지만 보다 깊은 감정적인 차원에서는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마치 바다의 표면에는 수많은 파도가 일지만 그 아래 깊은 곳은 잔잔한 것과 같지요. 우리가 정신의 면역력을 기르는 법만 안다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대주교가 대답했다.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성하께서는 언제나 좋은 답을 하지만 이번 것은 특히 좋았어요. 한 가지 제 생각을 덧붙이면 사람들은 때때로 자신에게 불필요하게 짜증을 내기도 한다는 겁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생각이나 감정을 가지고 있을 때도요. 기본적으로 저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 달라이라마가 얘기한 방식으로 발전하길 바랍니다. 자신에 대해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는데 훈련을 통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인간이고 인간적인 감정을 지녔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이제 그것이 언제 적합한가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주간 이어진 대화 내내 대주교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가졌다고 해서 자책할 필요가 없다고 여러 번 강조했다. 그것은 자연스러우며 불가피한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런 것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죄의식과 부끄러움이라는 접착제가 강하게 달라붙는다고 말했다. 달라이라마는 인간적인 감정은 자연스럽다는 데 동의를 표했다. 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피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제기했다. 그는 정신의 면역력을 기르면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방지할 수 있다고 했다. 다람살라에서의 이 대화가 있고 나서 몇 달간 나는 두 사람의 다른 의견에 대해 고민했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예방, 달라이라마가 말한 정신의 면역력의 발달이 정말 가능할까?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은 피할 수 없는 것이고 그래서 대주교의 말처럼 그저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용서해야 하는 것일까? 심리학 전문가들과 많은 대화를 나눈 끝에 마침내 두 견해 모두 타당하며 단지 감정의 서로 다른 차원을 말한 것 뿐이라는 것을 알았다. 자기 성찰과 명상을 통해 우리는 정신의 본성을 발견할 수 있고 감정적 대응을 완화하는 법을 익힐 수 있다. 그러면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는 파괴적인 감정과 생각에 덜 약해지게 될 것이다. 그것이 정신의 면역력을 높이는 과정이다. 대주교는 이러한 면역력이 있다 하더라도 부정적이거나 파괴적인 감정을 갖게 될 때가 있으며 그럴 경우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 자신을 평가하는 것임을 상기시켜 주었다. 반면 달라이라마는 건강한 식단과 비타민 섭취, 충분한 휴식을 통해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한 것이다. 그리고 대주교의 말은 이런 것이다. 그렇죠. 하지만 그렇더라도 가끔 감기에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자신을 자책하며 상황을 괜히 악화시켜서는 안 돼요. 누구나 화를 낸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 괴로움을 가져다주는 피할 수 없는 내재적이거나 외재적인 고통의 원천, 다시 말해 기쁨을 방해하는 장애물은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 이러한 것들은 매일매일의 스트레스, 좌절, 직장에서부터 걱정에서부터 삶을 결정짓는 고난, 질병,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 범위가 다양하다. 우리는 이런 일들이 필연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하지만 두 영적 스승은 그런 일이 닥쳤을 때 태도를 변화시킴으로써 그 일이 삶에 미치는 영향을 조절할 수 있다고 말했다. 첫 번째 단계는 괴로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부처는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나는 한 가지를 가르쳤고 그게 전부이다. 바로 고통과 고통의 소멸에 관한 것이다.
불교 사성제, 즉 네 가지 신성한 진리 중 첫 번째는 삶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다. 산스크리트어로 고통은 두카라고 부른다. 이집트의 고소하고 맛있는 조미료인 투카와 헷갈려서는 안 될 것이다. <laughs> 두카. 두카는 스트레스, 걱정, 고통 또는 불만 등으로 번역할 수 있다. 이는 종종 생로병사의 과정에서 겪는 정신적, 육체적 고통으로 묘사되기도 한다. 또 무상하고 막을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데서 오는 스트레스나 걱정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한다. 우리는 순간을 통제하려고 하는데 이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야 했다는 생각에 머물게 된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생겨난 일 자체가 아니라 다른 것이었으면 좋겠다는 기대와 바람이라고 할 수 있다. 달라이라마가 이렇게 설명했다. 제 생각에는 많은 경우 우리는 스스로 좌절과 분노를 몰고 오는 불행이나 불만을 만들어내곤 해요. 스트레스와 좌절은 피상적인 문제나 불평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부처는 그것이야말로 불필요한 혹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낸 고통의 핵심이라고 보았다. 나는 첫째 날이 달라이라마가 했던 말을 떠올렸다. 우리가 자연재해나 그것으로부터 비롯된 고통을 멈출 수는 없지만 그 밖의 고통들은 상당 부분 멈출 수 있다는 것이다. 두카 또는 고통은 행복, 편의, 편안함을 뜻하는 수카와 반대되는 말이다. 이 두 단어 모두는 산스크리트어를 인도로 가지고 온 고대 아리아인들로부터 나온 말이라고 전해진다. 아리아인들은 말이나 소가 끄는 수레를 타고 다니는 유목민들이었고 두카와 수카는 나쁜 또는 좋은 자축을 갖는 것을 뜻했다. 덜컹거리는 두카인가? 아니면 부드러운 수카인가? 삶에 관한 하찮은 비유이다. 고통은 덜컹거리는 수레 위에 탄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모든 삶에 바퀴 자국이 깊이 패여 있고 어느 누구도 불가피한 덜컹거림은 피할 수 없다. 하지만 이 운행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진다. 우리 정신의 상태가 그 운행이 덜컹거리는 것인지 부드러운지를 결정하는 자축이다. 아, 차축, 차축.
이 대화를 나누기 몇 달 전 1월에 페기 칼라원과 함께 다람살라에 왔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 페기는 다람살라에서의 일주일을 촬영할 담당자였는데 우리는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위해 미리 다람살라에 방문했다가 돌아가는 길이었다. 다람살라의 공항은 구름으로 뒤덮여 돌아갈 비행기 편이 취소되었다. 우리는 덜컹거리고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 가장 가까운 공항으로 갔다. 차 안에서 우리는 이리 튀고 저리 튀며 손잡이를 꽉 붙들고 간신히 버텼다. 뼛속까지 흔들리는 듯한 6시간의 여정 동안 우리는 여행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일들을 하나하나 얘기하며 주의를 분산시키려 노력했다. 우리는 자신의 경험에 대해 판단을 내립니다. 이건 좋아, 이건 나쁘군. 이건 그때 그래. 라고 말이죠. 달라이라마가 설명했다. 그 다음에 반응합니다. 두려움, 좌절, 분노 등으로요. 우리는 그것들이 서로 다른 정신의 양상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실제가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용기, 인정, 사랑, 그리고 용서 역시 정신의 한 양상입니다. 감정의 체계를 알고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아주 유용합니다. 두려움이나 좌절을 느낄 때면 무엇이 그런 감정을 만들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두려움은 단순히 정신적인 투사에 불과해요. 제가 어렸을 적 포탈라궁에 살 때 아주 어두운 곳이 있었는데 그곳에 귀신이 있다고들 했죠. 그래서 거기 지날 때마다 저는 두려움을 느끼고는 했어요. 완전히 정신적 투사지요. 아니에요. 대주교가 무서운 표정으로 말했다. 이봐요, 거기에는 정말 귀신이 살고 있었다고요. 달라이라마는 웃음을 터뜨리고는 말을 이었다. 만약 미친 개가 이빨을 드러내고 짖으며 다가온다면 당연히 두려워요. 그것은 정신적인 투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의 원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좌절을 겪고 있을 때 누군가를 바라보면 그에게 자신의 정신을 투사합니다. 그 사람의 얼굴에는 아무 감정이 없는데도 말이죠. 이와 유사한 사례로 어떤 사람의 행동을 볼 때 그 행동에는 아무 뜻이 없는데 그에 대해 정신적 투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좌절이 실제하는 어떤 것에 근거한 것인지를 자문해야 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비판하거나 공격할 때에도 이렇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지? 사실 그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당신의 적은 아니었어요. 어떤 환경이 그를 당신의 적으로 만든 겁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의 태도가 중요한 요인이 되곤 하죠. 어쩌면 당신이 예전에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공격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으니 좌절과 분노가 어느 정도는 감소하겠죠. 인간의 본성은 선하고 너그러우며 다른 이를 해치고 싶어 하지 않아요. 타인을 향한 부정적인 감정은 오해나 잘못된 정보로 인한 것이죠. 그리고 타인을 향한 공격은 자신의 파괴적인 감정 때문이고요. 당신은 그의 고통과 괴로움에 관한 관심, 연민, 나아가 안타까움의 감각까지 개발할 수 있어요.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고 스스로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그는 너무나 가엾은 존재지요. 그에 대해 좌절하고 분노하는 대신 안타깝게 여기고 관심을 가져다 줘야 돼요. 성장과 발전의 골짜기를 지나. 나는 달라이라마의 말에 동의했지만 그래도 한 가지 의문이 생겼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좌절하는 이유는 타인 때문이 아니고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환경 때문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취소된 비행기 편은 제가 어찌 할 수 없는 것이잖아요. 달라이라마가 대답했다. 제가 젊었을 적에, 그러니까 무언가를 하고 싶은 열망이 컸을 적에 비행기가 연착되거나 취소되면 화가 났어요. 때로는 기장이나 항공사에 대해서도 화를 냈어요. 다람살라와 델리 사이에 항공편이 없었을 때 저는 자동차로 4시간을 달려 잠무시로 가서 비행기를 탔어요. 어느 날 아침 승객이 전부 비행기까지 올라 있는데 갑자기 항공편이 취소되었다며 비행기에서 나가라는 안내방송이 나오더군요. 나중에 저는 기장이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출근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말에 모두 불평을 쏟아냈고 저 역시 불만스러웠지요. 하지만 이제는 비행기 편이 취소되거나 연기되면 이곳에서 꽤 자주 있는 일이니 앉아서 수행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받아들여요. 앉아서 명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좌절감을 덜 느낍니다. 달라이라마의 이야기를 들으니 비행기와 관련해 내가 겪었던 일 하나가 떠올랐다. 나는 레이첼과 두 살배기 아들 제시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하와이로 가던 길이었다. 우리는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싼 비행기 편을 예약했다. 하와이와 다른 휴양지를 오가는 비행기가 두 대뿐인 항공사였다. 캘리포니아에서 하와이 오하우까지 거의 절반 정도를 날아갔을 때 비행기가 갑자기 한쪽으로 휘청하는 것을 느꼈다. 비행기는 급격히 방향을 틀었고 이윽고 샌프란시스코로 다시 돌아간다는 기내 방송이 나왔다. 나는 화가 나고 불만스러웠다.
우리는 다른 항공편을 기다리며 꼬박 하루를 캘리포니아에서 보내야 했는데 일단 제시가 좋아하는 동물원에 가는 것으로 휴가를 시작했다. 즐거운 시간이었지만 하와이에서 보낼 시간이 줄어든다는 사실에 화가 났다. 마침내 공항으로 돌아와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우연히 조종사가 승무원에게 비행기가 되돌아온 이유를 이야기하는 걸 듣게 되었다. 엔진 나사 가운데 하나가 느슨했다는 것이다. 조종사는 위험 부담이 따르는 상황을 침착하게 통제하는 데 익숙한 사람인 듯 일상적인 얘기처럼 말했다. 그 순간에 엔진을 끄지 않았다면 비행기가 바다로 추락했을 것이라고 했다. 갑자기 비행기가 연기나 된 것이나 동물원에서 하루를 보낸 것이 그다지 나쁜 것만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대주교가 달라이라마의 말을 받아 이어갔다. 저도 종종 불만을 터뜨리거나 화를 내곤 했어요. 아주 중요한 회의에 서둘러 가고 있을 때 앞에서 사고가 나 길이 막힌다고 생각해봐요. 이를 갈며 발길질이라도 하고 싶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조용해질 기회가 생겼다고 말하게 되죠. 대부분 도대체 왜 길이 막히는지 알아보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를 갈거나 화를 내는 건 도움이 안 돼요. 이럴 때 옛말을 한번 따라해보는 건 어때요? 10가지 세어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대주교는 10가지 세는 동안에 화가 나버린 시늉을 했다. 느긋해지는 법을 익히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마음의 여유는 미리 만들어져 우리 앞에 배달되는 게 아니니까요. 그는 말을 계속했다. 어느 누구도 자신에게 짜증을 낼 필요가 없어요. 그건 좌절감만 더 키울 뿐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는 인간입니다. 달라이라마가 잘 짚어주었듯이 우리는 그를 평온하고 차분한 사람이라고 보지만 그 역시 짜증을 낼 때가 있었고 어쩌면 지금도 짜증이 나 있을지 몰라요. 처음부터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자신에게 화가 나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살아가는 시간은 선하게 지내는 법, 더 사랑하는 법, 그리고 타인을 연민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이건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닙니다. 대주교는 검지로 자신의 머리를 가리켰다. 우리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일에서 배웁니다. 그리고 그는 마치 신이 말하는 것처럼 흉내내기 시작했다. 헤이, 너는 연민하는 마음을 갖고 싶다고 얘기했었지? 헤이, 너는 더 여유로워지고 싶어 했어.
우리는 자신에게 매우 화를 냅니다. 처음부터 슈퍼맨 혹은 슈퍼우먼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서죠. 달라이라마의 평온함은 처음부터 만들어져 있던 게 아니에요. 그의 상냥함이나 연민, 그리고 인내심과 적정한 수준의 포용력은 기도와 명상 수행을 통해서 얻은 것이죠. 조건을 있는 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바꿀 수 없는 환경이 있다면 벽에다 머리를 마구 박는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요. 그러면 머리만 아플 뿐이에요. 이것이 성장과 발전의 골짜기입니다. 나는 성장과 발전의 골짜기라는 표현에 감명을 받았다. 이는 삶이 눈물의 골짜기이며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때만 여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기독교적 관념과 공명하는 것처럼 보였다. 시편 84편 6절에 눈물의 골짜기로 통행할 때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라는 아름다운 구절 말이다. 진실로 우리는 눈물을, 즉 스트레스와 좌절감을 감정적이고 영적인 성장을 위한 생명의 샘으로 이용할 수 있다. 이는 부모가 되는 법을 배울 때와 유사합니다. 대주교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말했다. 부모는 자식을 키우며 좌절감을 주는 이 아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배웁니다. 그래서 첫째보다는 셋째를 기를 때가 훨씬 수월하죠. 저는 모든 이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완벽해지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벽하지 않아요. 지금 걸작이 되어가는 중이니까요.